네, 기계기사가 지금 이제 구인란에 자주 올라오는 거를 쭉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래서 기계설비 유지 관리자, 요게 지금 이제 이거 유지인데, 예. 유지 관리자, 이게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혀가는 게 눈에 보입니다. 자, 그 예전에 이제 저도 들은 얘기입니다만 그 공인중개사가 지금 이런, 예, 자격증으로 있죠. 제가 초등학교 때인가 그랬을 거예요. 아마 초등학교 때 저학년 때 부모님이나 저 할머니나 이렇게 손잡고 버스 타고 가다 보면 길거리에 이렇게 내다보잖아요. 그러면 그때 복덕방, 소개소 이런 데가 있었어요. 꼭 간판이 꼭 복덕, 복덕방하고 소개소 같이 붙어 있어요. 그 제 기억에는 여기가 뭐 직업도 알선하고 집도 알선하고 그냥 그 누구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일종의 뭐 그런 데였던 것 같아요. 예. 그러다가 공인중개사라는 시험 제도가 처음 나오고 나서 어 저희 아버지가 전설의 <laughs> 공인중개사 일 회 합격자거든요. 예. 근데 지금까지도 이런 일을 하나도 안 하십니다. <laughs> 그냥 자격증만 갖고 있고요. 되게 재밌는 건, 야, 그때 공인중개사 자격증은 수기로 써져 있더라고요. 예. 공무원이 한자로, 예. 한자로 이렇게 직접 이름이랑 뭐 주민번호랑 이걸 직접 손으로 쓰-, 써가지고 이렇게 나왔던 그런, 음, 합격증이더라고요. 하, 어쨌든 이게 처음 나왔을 때 기존에 집을 중개하시던 분들이 엄청난 반발이 있었다고 해요. 그래서 이분들이 집단으로 막 반발을 하니까 결국은 어떻게 자리를 잡았냐면, 이분들은 이제 부칙상 나오는 중개인으로 명칭을 하고, 요 시험이 발효된 이후부터는 이제 중개인을 더 이상, 예, 허가받지 못하고 이걸로 인해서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, 그리고 이 중개인이 시험 봐서 한 사람보다는 분명히, 예, 어떤, 어떤 그 영역이라든가 이런 그 범위 같은 게 좀 좁아야 맞는 거잖아요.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그 시군구인가? 아마 군, 시군구 맞을 거예요, 아마. 그 지역, 그러니까 자기가 있는 지역, 거기서만, 예, 중개인으로 할 수 있도록 요렇게 하고 마무리가 됐고, 그 다음부터는 아예 공인중개사 시험을 합격한 사람만 예, 이렇게 하는 걸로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. 예, 맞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렇게 들었습니다, 제가. 그리고 이게 몇 년에 걸쳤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십 년은 넘었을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지금 아, 이십 년이 뭐야. 삼십 년도 넘었겠네요. 지금 삼십 몇 회인가 그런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삼십이 회인가 삼 회인가? 뭐 그런데 초창기에는 일 년에 한 번 시험이 아니라 이 년에 한 번 시험했대요. 그러니까 못해도 중간에 바뀌었다 하더라도 최소한 일 년에 한 번씩만 잡아도 지금 삼십 년이 넘었다는 얘기예요, 이 얘기가. 근데 어쨌든 결국은 정착이 된다라는 거예요. 이렇게 되기는 배경까지는요, 법이란 게 제정이 되잖아요. 법이란 게, 자, 예를 들어서 우리 뭐 공인중개사면 뭐 공인중개사법 같은 게 있겠죠. 예, 뭐 하여튼 뭐 법이 제, 제정이 되면은 그 해당 법이 있어요. 지금 뭐 기계 설비 유지관리자는, 아, 저도 이름 모르겠어서 법 이름이 하도 복잡해가지고 뭐가, 예, 그 법 이름까지는 제가 못 외우는데 하여간 이거를 선임해야 된다라는 그 법이 있는 거예요, 지금. 이 공인중개사도 그랬던 것처럼 이 법이 생기고 나서 처음에는 반발과 부딪힘이 있어요. 어디나 다 그렇습니다. 근데 이게 점점점 제도화가 되면서 결국은 이게 자리를 잡게 되는데 시간이 해결해 주게 됩니다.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. 어, 이렇게 되는 법이 한번 제정이 되잖아요. 법 제정이 되면은 이게 없어지느냐? 안 없어집니다. 네, 계속 갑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뭐 지금 솔직한 말로, 솔직한 말로 진짜 이제 진짜 솔직해집시다. 자꾸 이제 전기기사를 하시는 분들이 이런 얘기하는 것 같은데, 뭐 전기기사가 가장 왕이고 최고고 뭐 이런 소리 가끔 하세요. 그거 시설에서 선임이라는 법이 생긴 게 가장 먼저였기 때문일 뿐입니다. 만약에 그때 소방 쪽이 먼저 생겼다면요, 지금 소방이 다 잡고 있었을 거고요, 전기 깨갱하고 있었을 거예요. 그냥 먼저 간 것뿐이에요. 이거를 착각하고 부-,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. 무슨 저 소방, 소방은 그러면 지금 뭐 소방안전관리도 나중에 없어질 것 같아요? 점점 강화되면 강화됐지 없어지진 않아요. 예, 모든 역사가 그래 왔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우회하거나 강화를 좀 늦게 할 뿐이지, 예, 이게 안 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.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. 기계기사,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지금 말 많았잖아요. 근데 결국 지금 자리 잡혀가는 게 지금 눈에 보여요. 이제 향후 일, 이 년 내로 기계기사도 자리가 잡힐 거고, 어느 단지는 기계 가진 사람이 과장을 하고 전기가 밑에 대리로 들어온 경우도 이제 꽤 생길 겁니다. 그동안은 없었죠? 어, 근데 이렇게 되는 경우가 이제 꽤 생길 거예요.
자, 다음으로 이제 정보통신 들어오죠? 모르긴 해도 정보통신 지금 만만치 않아요. 예. 정보통신 안 되는 것 같고 뭐 사람이 죽거나 그러진 않죠. 기계도 마찬가지예요. 난방 안 된다고 사람 죽거나 그러진 않아요. 전기도 솔직히 말이 심해서 그렇지 전기로 사람 죽- 그렇게 죽거나 하진 않는데 이제 감전이 돼서 죽는 경우 제가 볼 때 요즘 최근에 거의 없었던 것 같고요. 일반 그 공동주택에서는요. 굳이 있었다면 이제 뭐 생명유지 연장장치, 이게 뭐 전기 절전으로 인해서 뭐 안 되거나 이래서 죽는 경우는 있을지 몰라도 전기로 직접적으로 죽는 경우는 공동주택에서 그렇게 쉽게 볼 수 있는 일은 아니에요, 이제는. 그죠? 그러면 사실 제일 죽어서 저기 하는 건 지금 소방이거든요. 소방이 제일 심해요. 소방은 불나면 진짜 사람 죽는 거죠. 불에 데어 죽는 게 아니라 질식해서 죽어요. 예. 그러면 지금 이거저걸 다 떠나서 법으로 선임이 제정되고 있잖아요. 예. 이제 전기가 제일 먼저 들어왔고요. 그 다음에 소방이 들어왔고요. 이제 기계 들어왔죠? 이제 정보통신 차례예요. 예. 이 네 개가 지금 이제 같이 갈 겁니다. 이거에 대해서 어떤, 어떤 분이 댓글에 이런 댓글 남기신 것 같았어요. 그때 뭐 정보통신 그래봤자 전기 뭐, 뭐 밑에 뭐다 이런 식으로 뭐 했던 것 같은데 세월이, 시간이 이거 다 해결해 줍니다. 예. 앞으로 길어봤자 오 년 내에 이거 다 자리 잡힙니다. 길어봤자. 예. 그러면 기계를 갖고 계신 분도, 정보통신 갖고 계신 분도, 전기 갖고 계신 분도, 소방 갖고 계신 분도 전부 다 이쪽에서는 예, 관련 자격증이 이제 필요로 할 것이고, 그동안 이제 과장, 관리 과장들이 대부분 전기가 차고 있었어요. 왜냐면 가장 먼저 얘가 선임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건데, 이제 이것도 많이 분산이 될 겁니다. 전기가 자리를 많이 뺏길 거예요. 그리고 과장은 꼭 행정일이 붙어야 되거든요. 행정? 예. 근데 전기 기술자들 중에 행정에 대해서 강한 사람 그렇게 많이는 못 봤어요, 제가. 대부분 기술자들은 행정이 약해요. 기술자 제일 그 화나게 만드는 방법은 이거예요. 서면으로 제출하세요. 그러면 화내요. 예. 제가 알거든요. 예. 기술자들이 그래요. 자, 관리과장이란 자리가 이제 전기만의 전유물이 아니게 될 거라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자기가 갖고 있는 거 지금 만약에 네 개 중에 없다 그러면 하나씩 뭔가를 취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기계가 지금 무섭게 뜨고 있습니다. 네.
네, 진짜로 올해 초하고 지금하고 그 저기가 틀려요. 예, 저기 뭐죠? 예, 저 구인공고. 예, 구인공고가 올해 초하고 지금까지도 틀려요. 이제 내년이면 더 틀려질 거고요. 이제 대단지에서는 인원수도 예, 의무가 될 거예요. 정보통신도 그렇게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뭐 이러니 저러니 한 말 듣지 마시고, 예, 자기가 갖고 있는 자격증으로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경력 쌓으시고, 예, 그렇게 가시는 게 저는 예, 좋다라고 봅니다. 자, 우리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